아, 안 들어갔네요.
이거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야, 지금 서로 자유투 두 개씩 다 놓쳤죠?
네. 이동준 골밑 완전히 따돌리고 왼손!
아, 야, 지금 이런 인사이드에서의 이 발놀림, 풋워크가 좋은 선수였어요.
그렇죠.
그리고 왼손
김동우 외곽에 한준혁. 자, 드리블 치고 있는데요. 왼손으로 어렵게 자, 드리블 치고 있는데요. 왼손으로 어렵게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번에도 놓쳤어요.
인사이드에서 이 야, 너무 떨어져 있네요.
아, 노승준 순간적인
야, 너무 떨어져 있네요.
아, 노승준 순간적인 움직임으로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네,
양팀 모두 팀 마치 6개째 기록하고 있고요. 빠른 커팅 골밑 득점.
네,
네. 기록하고 있고요. 빠른 커팅 골밑 득점 한준혁.
네. 스피드와 외곽 동반돼야 되는데 두 가지 다 지금 안 풀렸습니다.
아, 지금도 패스를 주는 척.
오, 풀렸습니다.
아, 지금도 패스를 주는 척하면서 유경식.
오, 아직까지 득점 없어요.
그렇습니다. 경기 시간이 한 3분 정도 흘러가는데 아, 좋은 패스 인사이드 득점.
오, 아직까지 득점 없어요.
그렇습니다. 경기 시간이 한 3분 정도 흘러가는데 아, 좋은 패스 인사이드 득점.
오,
첫 득점은 이건희 선수가.
지금 셧아웃까지 이제 5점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유경식 지금.
이제 5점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유경식 지금도 노승준을 앞에 두고 올려놓네요.
네네. 넓히기 위해서라도 슈팅을 쏴줘야죠.
순식간에 방성현 따돌렸고요. 골밑 득점.
아, 네네.
순식간에 방성현 따돌렸고요. 골밑 득점.
아, 네네.
한 차례 하이라이트 필름을 만들어냈던 유경식입니다. 최루의 마치업 뚫어냈고요. 외곽 안정환. 아, block shot!
오, block shot, block shot. 네.
그리고 이건 하재필이 따냈습니다. 그대로 던져요. 정흥준.
오, 오, block shot, block shot.
외곽 안정환. 아, block shot!
네.
Block shot!
오, block shot, block shot. 네.
그리고 이건 하재필이 따냈습니다. 그대로 던져요. 정흥준. 정흥준!
오, 들어갔습니다.
2득점.
지금 아프리카 프릭스는 시간을 보내면서 정확한 공격을 해야 되겠습니다.
Shot clock은 4초 안쪽 떨어지는데요.
아, 도움 수비를 와버렸어요.
완전히 비었습니다. 한준혁, 한준혁, 한준혁!
야, 들어갑니다.
자, 이러면 석점차.
아, 도움 수비를 저기서 갔던 도박이 실패를 했네요.
그리고 골 밑에서 스틸.
네.
아, 셧아웃 노리나요? 한준혁! 셧아웃!
야! 한 공격을 해야 되겠습니다.
Shot clock은 4초 안쪽 떨어지는데요.
아, 도움 수비를 와버렸어요.
완전히 비었습니다. 한준혁, 한준혁, 한준혁!
야, 들어갑니다.
그리고 골 밑에서 스틸.
네.
아, 셧아웃 노리나요? 한준혁! 셧아웃!
야, 들어갔습니다.
21대 16 승리를 거둡니다. 이야, 아프리카 프릭스가 순간적인 폭발력을 보여줬습니다.